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의 우유 굴의 고르는 법, 보관법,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굴은 속살이 통통하고 몸통에는 우윳빛이 돌며 검은 테두리가 또렷한 것이 좋아요. 살이 퍼진 것은 오래된 것이므로 피해주세요. 바닷물로 포장된 양식굴도 위생적으로 처리된 것이니 안심하고 드세요. 굴은 가공법에 따라 생굴, 각굴, 하프셀 등 명칭이 달라집니다. 속살만 발라낸 것은 생굴 혹은 깐굴, 양쪽 다 있는 것은 각굴 혹은 석화, 한쪽 껍데기만 떼어낸 것은 하프셀 혹은 반각굴이라고 불립니다. 5월에서 8월에는 독성 및 기생충 감염 위험이 있으니 익혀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연한 소금물에 굴을 담근 후 밀가루를 살짝 풀어 가볍게 헹궈주세요. 깨끗한 물로 세척하신 후에 섭취하시면 됩니다. 또한 너무 꼼꼼하게 씻으면 굴 특유의 향과 맛이 빠져나가니 두세 번만 씻어주세요. 하프셀은 껍데기 조각이 들어있을 수 있어 꼭 세척해주세요. 흐르는 물에 굴 속살을 살짝 들어 헹궈준 후 섭취하세요. 석화는 껍데기채로 물에 담가 살살 흔들어가며 세척해주세요. 10분 정도 물에 담가 짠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가정에서 드실 경우에는 하프셀로 손질하기 힘듦으로 통째로 쪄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껍데기를 깔 때는 꼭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먼저 넓은 쪽의 가장자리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칼을 집어넣고 살살 긁으며 관자를 절단해줍니다. 굴은 관자가 잘리면 입을 쉽게 벌립니다. 입을 열고 나면 남아있는 살도 칼로 긁어내세요.
굴을 횟감으로 즐기려면 당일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바로 섭취가 어려울 경우 세척하지 않은 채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주세요. 굴은 미생물 번식 위험이 커서 상하기 쉬우므로 장기 보관하실 때에는 냉동 보관을 추천해드려요. 먼저 굴의 껍데기와 살을 분리해주세요. 손질한 굴을 지퍼백에 소분하여 소금물과 함께 넣어 보관하시면 됩니다. 드실 때에는 꼭 가열조리하여 섭취하세요. 굴에 소량의 식초를 더하면 비린내를 잡아주고 단백질을 응고시켜주어 살이 더 탱탱해져요. 레몬도 같은 원리로 육질이 탱탱해집니다. 냄비 안에 물을 적당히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청주나 소주 3큰술을 부어주세요. 채반에 세척한 굴을 올려 뚜껑을 닫고 5분에서 8분 정도 쪄주세요. 불을 끄고 1분간 뜸들인 후 섭취하시면 됩니다. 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